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종목은 쌍방울입니다. 쌍방울을 지난번에 이스타항공권을 가지고 와서 매각, 이제 인수권을 가지고 와서 어, 주가를 올렸던 적이 있는데 지금 많이 추세가 좀 꺾여 있죠. 하지만 주포와 세력들이 네, 만약에 정치 테마주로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만약 하고 있다면 어, 충분히 천 원대를 넘어선 네, 이삼천 원대까지도 한번 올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시총도 매우 낮고 핸들링도 좀 쉽고 과거에 이제 움직였던 자본, 자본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사람들도 충분히 많이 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생각이 되고요. 이 종목은 지금 미리 선취매를 하지 말고, 네, 왜냐면 주포와 세력들이 진짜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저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추세가 확, 이제 확실하게 잡히는 강한 거래가 좀 발생한 양봉의 캔들이 좀 깔끔하게 나오는 상황에서 네, 그 이후로 좀, 좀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칠백오십 원 이상에서는 무조건 놀아야 됩니다. 칠백오십 원 또는 칠백육십 원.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칠백팔십 원, 팔백 원대부터 잡아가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지금 잡아도 되는데 뭐하러 지금 하냐라는 생각들도 분명 할 텐데, 미리 잡는 것보다, 네, 미리 잡아둬서 금액을, 자, 자금을 조금 아껴두는 것보다 당일 당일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좋은 기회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 네, 그런 종목들을 매매를 참여하고 네, 추세가 잡혔을 때 하는 게 조금 안전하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나중에 혹시라도 조금 수상한 거래가 조금 발생을 한다면, 어제도 조금 있었지만 아직까지는 네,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요. 이제 추세가 완전히 잡힐 때 한 번 더 쌍방울에 관련해서 더 다 자세하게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보유 중인 분들은 그런 기대감으로서 일단 이번 연도 차분히 기다려보는 거, 네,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